자, 각자의 막공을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소리라도 질러주세요. 와!
아니 어제 스포당에서 MC가 없었다고 들었는데 오늘 MC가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갑자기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이런 엔딩은 처음이에요.
어떤 엔딩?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확 제일 당황하실 것 같아요.
아, 갑자기 이렇게 준비되는 또 여러분들께서 저희의 이제 마지막 모습을 담으려고 하시는 거기 때문에 좋게 좋게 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어떠셨는지 우리 한별 배우님부터 한번 소감을 한번 말씀.
뭘 어떠셨는지?
이제 조선의 복서 시작부터 끝까지.
마지막 소감.
네네네네.
어제 저희 이제 뭐 카톡으로도 겨울방도 있고 모든 스태프방도 있고 마리아 방도 있거든요. 그래서 유비 언니가 <laughs> 왜 서운해?
아니요, 아니요.
<laughs> 유비 언니가 어제 막공 잘 끝냈다. 그리고 이제 너 눈물 많이 나는 건데 잘 컨트롤해라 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보통 두 달이면 짧다고는 생각하지만 엄청 짧은 건 또 아니잖아요. 근데 저희 셋 다 너무너무 아쉬워했어요.
그렇죠.
공연이 좀만 더 길었으면. 근데 그거는 공연 작품도 너무 좋고 창작진분들, 스태프분들 모두 제작자분들도 너무 좋았지만 우리 다 같이 있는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그렇지 않아요?
패밀리십, 패밀리십.
진짜.
네네.
그래서 너무너무 아쉽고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이렇게 아까 마지막쯤에 쫙 처음부터 끝까지가 펼쳐졌는데 또 헤어짐이 있으니까 만남이 있겠죠.
네.
언젠가. 이 전체 멤버가 다 같이 모일 수 있는 날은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마음에 담아두고 정말 정말 소중한 시간들을 만들어주셔서 모든 분들에게 그리고 관객분들에게도 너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테이블 작업부터 우리 스태프분들, 매니저님들, 연출님, 작가님, 작곡가님, 전부 다 음악감독님 말할 거 없이 진짜 우리 모두 하나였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많이 배우고 너무 행복해서 건강 챙기고 가는 공연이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좋은 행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우리 요한 역의 이진혁 배우님.
아, 예.
어떻게 느려?
<laughs> 우선 또 이렇게 공연을 올라가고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연습하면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린 적이 있었나 싶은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하필 시작도 또 한여름에 해가지고 항상 티를 2장씩 들고 다녔었는데 그 흘린 땀에 비례하게 정말 또 이제 다들 너무 뭐라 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친하고 사이좋고 이렇게 행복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좀 즐거운 작품이었거든요.
맞아.
또 연습실에서 또 수많은 토론들이 오갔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잊을 수 없죠.
그런 만큼 또 더 친해지기도 하고.
건강한 토론.
<laughs> 근데 그런 거에 비해 참 두 달이 짧고 되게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짧다고 느껴서인지 모르겠지만 참 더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싶은 마음도 있고, 그치만 딱 마무리가 안 돼요. 죄송합니다 지금.
아유, 괜찮아요. 마음껏 그 저녁 공연 전까지만 쓰시면 돼요.
너 목소리 좋다.
감사합니다.
가만히.
아무튼 근데 이제 저희가 너무 즐겁게 연습하고 이게 사랑해가며 만든 작품인데 참 이렇게 가득 메워주시니까 덕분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진짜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덕분에 정말 행복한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 자, 우리 장명의 김재한 배우님.
<laughs> 두 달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정말 두 달이 2주처럼 느껴졌던 것 같아요.
진짜요?
네, 제가 <laughs> 영혼이 없어 보이지만 여러분 진심입니다. 정말 그만큼 선배님들과 같이 열심히 준비했고 이렇게 좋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그리고 조선의 복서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항상 관객석을 가득 메워주시는 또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많이 도와주신 창작진 여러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여기 이렇게 서게 되어서 서고 무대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좋은 작품을 만나니까 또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작업을 하다 보니까 하루하루 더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하고요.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할게요.
이제 우리
네. 저는 네네. 저는 그 조선의 복서 항상 하면서 가장 와닿는 문장이 전에 어디선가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사람들은 각자의 링 위에서 치열하게 싸웠다가 저희 공연이 조금 주는 그런 메시지 아닐까 싶습니다. 모두 각자 인생에서 정말 치열하게 살고 계시잖아요. 그 링이 크든 작든. 저도 이제 배우로서 이 무대를 이제 준비를 하고 공연을 하면서 치열하게 하고, 저희가 또 치열하게 진짜 준비했어요. 여름에 정말 뜨겁게 저희 연출님께서도 오늘 무대인 저희 파이팅 콜 처음에 오셔가지고 정말 뜨거웠던 여름이었다, 뜨거웠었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정말 공감할 정도로 너무나 뜨거웠는데, 이게 정말 제가 춤노래 연기를 해도 모자른 세상에 심지어 복싱까지 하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이 큰 산을 어떻게 넘어야 되나 좀 걱정이 많았거든요.
잘하셨어요.
진짜 어떻게 하지? 근데 어느덧 정말 별탈 없이 물론 이제 같이 해주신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들, 그 다음에 창작진 여러분들, 그 다음에 제작사 MBZ까지 다 너무 저희가 정말 마음 편히 공연할 수 있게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능하고 제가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지 않나 싶은데요. 저도 넘었는데 여러분 뭐 넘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복싱에 조금 걸맞춰 여러분들께 조금 한 말씀 드리자면, 큰 산을 넘다가 엎어져도 그냥 훅 뛰어넘어 버리십시오. 어차피 잽도 안 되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여러분 조선의 복서 <laughs> 꼭 오늘 낮 공연이지만 오늘 저녁 공연이 이제 총막 남아있는데, 그래도 저녁 공연에는 저녁 공연 캐스트 여러분들께서 또 인사를 하실 테니 그래도 오늘 낮 공연까지 조선의 복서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밤 공연 총막까지 조선의 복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이거 멘트 지금 생각하신 거예요?
네, 네, 네.
아니면 아, 그래요?
아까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그럼요.
<laughs> 역시 준비된 남자.
어떻게 <laughs> 분위기 좀 깨지 마세요.
아, 예, 그런가?
네.
<laughs> 아니야, 천재인가 했지.
<laughs> 여러분 다음에도 또 조선의 복서가 금방 돌아올 수 있게 여러분들께서 많은 응원과 지금처럼 계속 응원의 박수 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또 지금까지 유택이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혹시 뭐 더 하시고 싶으신 말 없어요?
포토타임?
또 말 더 안 해도 돼요?
아, 너무 아쉬운데.
네, 뭐 하시고 자꾸 옆에서 껴드시니까 뭐 하실 말씀 뭐 재밌는 에피소드 이런 거 없었어요?
아니 근데 아니 그래서 참고 있었어요.
재밌는 에피소드 이런 거 없었어요? 갑자기 생각나. 아니면 연습할 때 이 장면 진짜 힘들었다.
아, 재밌는 에피소드요. 아까 오늘 실시간인데 공연 2분 전에 갑자기 오빠가 야야야야 곰이 사과를 보면 사과를 먹으면 뭔 줄 알아?
아니 곰이 사과를 어떻게 먹냐고.
아, 곰이 사과를 어떻게 먹는 줄 알아? 아, 공연 2분 전인데 무슨 소리세요, 오빠? 뭔데요? 했더니 베어 먹어.
아니 그냥 다들 떨린다 그래가지고. 근데 그거 듣고 더 떨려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하면 어떡해요. 네.
그래서 내가 아, 이거 누군지 얘기해야겠다.
아, 그래요. 감사해요. 저희 막내잖아요, 우리 재한 배우님.
네? 저요?
자, 뭐, 네.
아, 예, 그렇죠.
네, 저희 불현듯 생각나는 뭐 연습 때 이 장면 진짜 힘들었는데, 이거 만들기 힘들었는데, 아니면 이런 에피소드 생각난다 뭐 없어요? 없으면 없다고 하셔도 돼요.
이거 왜 긴장하고 있어 지금?
저는
<laughs> 예.
유택이 형이
아, 좀 제 얘기 좀 제 얘기예요 또.
뭔데, 뭔데? 가자, 가자.
네.
제가 막내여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아, 너 그만하려고 그만 듣자고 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진짜 유택 오빠가 막내라서 막
<laughs>
아닙니다. 근데 진짜, 진짜, 예.
잘 뭐 이렇게 수줍어 하다가 엄청 챙겨주는데 전 옆에서 저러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laughs> 정도로 좀 챙겨줘서 엄청 챙겨줬다.
아, 예. 아무튼 맏이고 또 막내니까 그렇게 했다. 그런 의미가 있었다.
맞아, 맞아. 엄청.
네, 여러분. 자, 저희가 좀 무대 인사를 좀 예상보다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른.
그런 거 아니야?
네?
그런 거 아니야?
아, 진혁 배우님도 하실래요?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기다리는 거 같아. 아니야?
있으세요?
아유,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네네. 다들 모두에게. 그쵸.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포토타임을 끝으로 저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했을까요?
여기.
네, 우리 저기 우리 한별 배우님이 가운데 서시고 일단은 저희가 좀 바꿔보시죠.
네.
이렇게 이렇게.
그럼 계속 바꾸면서 찍자.
네, 바꾸면서 먼저 가운데 계시고 제가 앞에 이렇게 앉을게요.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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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에. 아, 이렇게 이렇게 둘이 이렇게 둘이 이렇게. 알겠습니다. 자, 가운데부터 이렇게 갈게요. 시작. 자, 오른쪽, 왼쪽. 자, 이제 자리를 바꿔볼까요? 자,
앉아있어.
아, 이렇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볼까요?
이것도 괜찮네.
네, 이거 괜찮네요. 갈게요. 가운데, 오른쪽, 왼쪽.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다 찍었어요. 혹시 뭐 하고 싶은 포즈 없으세요? 다 같이 저 이거 원투 한번 할까요? 자, 갈게요. 하나, 둘, 가운데! 어?
아,
아무런 포즈 상관없습니다. 방향 상관없어요. 오른쪽! 왼쪽! 감사합니다. 자, 이로써 진짜로 끝났습니다, 여러분. 다시는 무대 인사와 또 이제 없어요. 올해 안엔 없어요. 후회 안 하시죠? 자, 그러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파이팅 콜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못 하시는구나.
네, 같이 못하시니까 저희가 정말 큰 소리로 대신해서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뭐 어떻게 하죠? 저희 얘기, 그래도 얘기라도 해주세요.
아니, 제한이 한 20번 넘게 한 것 같은데 몰라요, 잘.
아, 그래도 얘기해주세요.
선창자가 뭐라고 하더라?
추락이 아닌
비상이야. 추락이 아닌 비상이야.
아, 그렇죠. 추락이 아닌 비상.
하면은 저희가 조선의 복서 가자 하는 거죠.
추락이 아닌 비?
추락이 아닌 비상이야.
아, 그렇게 할까요? 추락이 아닌 비상이야.
비상이야.
조선의 복서 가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의 복서 가자.
여러분들 저희 이제 화이팅 콜을 끝으로 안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퇴장하시면 돼요. 여러분 아셨죠?
예.
자, 갈게요. 아, 이거 한 다음에 다 같이 이렇게 인사하고 절로 가봐요. 가요. 알았죠? 자, 선창! 자, 우리 재한 배우님 정말 이 뚜껑을 날려버릴 듯이 하실 수 있잖아요.
자!
추락이 아닌
비상이야! 조선의 복서 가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퇴장하시죠. 안녕! 안녕! 뭐야, BJ 안 틀어줘요?